일상 속 고민 악취와 해충으로부터의 해방이 필요한 순간 제이에스타 하수구 배수구 트랩이 그 해결책입니다. 깔끔하고 견고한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되어 다양한 배수구에 적합하게 설계된 이 제품은 불쾌한 냄새와 해충을 완벽히 차단합니다. 설치 후 많은 사용자들이 하수구 냄새가 사라지고 벌레가 없어져 만족감을 느꼈다고 전합니다. 특히 여름철 악취와 벌레의 걱정에서 벗어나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었다는 긍정적인 후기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쾌적함을 누려보세요. 실리콘 소재의 혁신적인 선택 셀클리너 하수구 욕실용 트랩. 불쾌한 냄새와 막힌 배수구 문제로 고민 중이신가요? 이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셀클리너 하수구 욕실용 트랩은 유연한 실리콘으로 제작되어 대부분의 욕실 배수구에 간편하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깊이 6.5cm, 지름 4.5cm의 적절한 크기로 설치가 쉬우며 효과적으로 냄새와 해충을 차단합니다. 오래된 아파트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많은 사용자들이 간편함과 탁월한 효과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쾌적한 욕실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하수구 냄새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방법이 여기 있습니다. 바로 ZOZOFO 화장실 하수구 트랩 덕분인데요. 이 제품은 화장실과 세탁실에서 불쾌한 냄새를 효과적으로 차단해주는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 특히 두 개의 사각 배수구 범용 덮개가 함께 제공되어 더욱 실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설치가 매우 간편하고 사용 또한 편리해서 금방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 순간 ZOZOFO와 함께 당신의 공간을 더욱 상쾌하게 만들어 보세요.